안녕하세요. 자, 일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일단 또 한 주를 마감하는 주가 되었습니다. 그죠? 자, 내일부터 또 주말이죠. 자, 오늘 금요일이니까 뭐 소주 한 잔 하실 분들 하시고요. 어, 평소에는 이렇게 월라, 이렇게 전업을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그 목요일까지는 술 드시지 마시고 금요일날 장 마감하고 소주 한 잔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양쪽 시장이 다 오늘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일단 코스닥은 우리가 자, 여기 구백 라인에 마디존 있다 그랬고, 그리고 여기, 여기 장대, 장대 음봉 나온 날, 자, 장대 음봉 나오면 그 다음날 들어주면 무조건 챙기라 그랬죠. 자, 장대 음봉 나오면은 무조건 다음날은 들어주면은 챙깁니다. 자, 그리고 얘는 오일선 아래 오비씨, 오비씨 음봉 나오면은 얘는 일단 끝났다 그랬죠. 자, 일단 일 차, 왜냐하면 얘가 오 파동 이상의 파동이기 때문에 얘는 일단은 끝났습니다. 그죠? 저 조정을 받을 때 받은 거죠. 이, 한다고 해서 주가가 완전히 무너지는 건 아니고요. 자, 이십 선이 중방의 패턴이기 때문에 얘가 좀 더 상승으로 가려면 어차피 얘는 이렇게 조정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조정 받는 게 저렇게 옆으로, 어, 기간 조정이나 아니면은 가격 조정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요 눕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누우려면 어차피 오일선이 여기 들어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얘는 일단은, 자, 오비씨 나오면은 일단 얘는, 어, 주가가 여기 들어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단은, 어, 챙겨주는 게 먼저겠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코스피는, 자, 코스피는 당연히 지금 월음의 구간이 놓여져 있죠. 얘가 하락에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자, 얘는 언제 얘가 반등할 때, 자, 얘는 지금 외봉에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반등하는 시기 남아 있습니다. 아직 무조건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얘는, 어, 밑에 육십 선이 이렇게 받치고 있기 때문에 얘는 한번 이렇게 반등을 줍니다. 그럼 얘가 서서히 눕겠죠. 자, 그리고 나서 얘가 이 선이 턴하는 패턴, 즉, 어, 얘가 올라가도 중방이니까 얘는 한 번 더 조정받아야 되죠. 요렇게 놔야 되죠. 요렇게 상방 패턴으로 가든가 아니면은 자, 이, 이렇게 이선 아래에서 쌍바닥 패턴을 가든가요. 둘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일 차는 일단은 얘가 들어야 되죠. 들을 때는 얘가 일단은 매수가 가능하고요. 자, 이 선 돌파 못하고 꺾이면은 한 번 더 꺾이면 매도죠. 자, 매도인데 요거는 이십 하방의 패턴에 들어있지만은 첫 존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밑에서 턴할 때 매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일단은 지금은 여기 육십 선 좀 더 내려오면 지금부터는 얘가 저점 매수가 가능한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자, 내려오더라도 드는 걸 알고 있지만은 언제 들어가느냐? 신호가 나올 때, 즉 오일선이 턴하는 신호, 요거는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다? 분봉에서, 즉 삼십 분봉에서 볼 수 있다. 삼십 분봉에서 육십 선이 일 봉의 오일선이다. 자, 그렇게 보고 우리가 삼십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삼십 분 봉. 아, 자, 여기서 보지 말고, 자, 여기서 삼십 분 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분 봉이 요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봉에 똑같죠. 이렇게 그대로 쭉 내려왔죠. 그러면 얘가 지금 보시면은 약간 서서 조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 파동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오 파동 다 왔고요. 자, 이걸 한 파동으로 안 본다 하더라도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 그럼 연장 파동이죠. 육, 칠, 팔, 들어도 팔, 내리면 구니까 끝이죠. 자, 이렇게 됩니다. 지금 오 파동으로 봤으면은 일단 마지막 파동이고요. 그죠? 어, 연장으로 봤으면은 얘는 들어도 일단 한 번 더 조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현재로서는 약간 요거를 그냥 서수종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일단 오 파동으로 일단 계산해 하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오 파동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육십이 턴 하려면, 즉 이거 일봉의 오일선이죠. 자, 일봉의 오일선이 턴하려면 이십 선이 쌍바닥 돼야 되죠. 쌍바닥 되거나 아니면은 얘가 오 파동이면, 자, 오 파동이면 되는데 얘가 일단 턴해야 되죠. 턴하는 캔들은 즉 이십 비씨 양봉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얘가 하나 둘 셋 넷 사 파동이죠 아직. 그러면은 얘가 내리면 오 파동, 이렇게 오 파동이 되거나, 즉 아직은, 어, 이십 비씨거나 삼십에 오가 쌍바닥이거나 나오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 나오면은 얘가 턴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매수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오늘 거는 어떻게 되느냐. 자, 오늘은 자, 어제 이렇게 해서 내리면은 이십 하방이죠. 그냥 이십 하방에 삼십오 하방 이렇게 되네요. 되겠죠? 이십 하방 패턴에 삼십오 하방. 자, 그럼 실전 매매 오 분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분봉에서는 우리가 체크할 게, 어, 매수, 매수와 매도, 반드시 매도, 반드시 매수 자리를 일단은 체크해야 되죠. 자, 오와 이십 아래 있으니까 요 자리는 다 매도의 영역이죠. 양봉일 때 아무것도 안 하고, 음봉일 때 매도 안 하고 매도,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는 매수. 자, 요 매수는 반드시 매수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자리는 자, 요렇게 앞에 요렇게 매도, 그 다음에 이스 아래 오 아래 매도, 그죠? 반드시 매수 여기, 그 다음에 반드시 매도, 어, 음봉일 때니까 여기, 그죠? 그 다음에 하방 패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매도, 그 다음에 자, 마지막에 요 자리 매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자리, 저 요 자리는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갈 때 요 자리는 뭘 한다? 매수만 한다. 매수만 존재하죠. 매수만 존재하는데 음봉일 때 안 하겠죠. 이렇게 요 자리는 매도만 존재하죠. 매도. 자, 요걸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어디서 플러스 틱에서 신호가 나오면 들어가면 되죠. 틱에서 이십 상하방 신호 나오면은 공략하시면 됩니다. 자, 요것만 저 기본을 지키시면 어려울 게 없습니다. 이 기본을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자, 내가 오 분봉 보고 있다가 오, 여기서는 지금 매도의 영역이죠. 그러면 앞에 매수가 있잖아요. 하지 마세요. 그냥 기다렸다가 매도 나올 때까지. 자, 그래서 원칙을 지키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틱을 한번 보면요. 아침에, 아침에 이렇게 자, 갭 하락으로 내려왔죠. 자, 갭 하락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죠? 어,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아침에 매도죠. 그럼 시가리 이십 알 오하방 없죠? 없으니까 시초가 매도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십 상방 매수가 하나 있네요. 자, 만약에 요 자리가 오 분봉에서 매도밖에 없는 자리였다면은 요거 진입하지 않습니다. 그냥 흘려보내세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 매수 자리가 있었다면은 여기 진입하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만약에 자, 요 시간이가 정확하게 아홉 시네요. 아홉 시면은 자, 아홉 시면은 없죠? 자, 아홉 시면은 없습니다. 그죠? 매도 자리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매수는 하지 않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요 자리 매수는 우리가 따라가지 않습니다. 자, 자, 이 틱에 봐서는 매수가 맞는데 오 분봉하고 우리가 이렇게 합쳐서 콜라보로 보면 요거는 매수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하방 요 자리 매도, 요건 매도겠죠. 오 분봉 보면. 자, 일단은 오 분봉을 빼놓고 일단은 틱에서만 매수와 매도 자리를 일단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자리는 좀 강력한 매도 자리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매도가 이십 하방 하나가 나온 게 아니죠. 육십 도 하방이 나왔죠. 자, 그래서 어, 이거는 더블 N 패턴. 자, 더블 N 자리이기 때문에 좀 더 강한, 강한 매도가 되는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수급이 완벽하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자, 이십 선에서 한 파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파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자리였고요. 다음에 여기는 이십 선이 요거 상방, 요거는 뭐하고 같죠? 이십 쌍바닥과 같죠? 그러면은 이거는 육십 선이 쌍바닥이죠. 그러면은 여기가 매수가 되죠. 매수 신호 맞죠? 자, 그러면 이것도 이십 선 한 파동 묶기로 대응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이백사십 선에서 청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올리, 위로 올라가는 거는 뭐 연장 파동인데 이거는 안 해도 되겠죠. 연장 파동이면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파동에서 끝! 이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여기 똑같습니다. 이십 선 아래 오하방, 요거는 이십 쌍봉과 같은데, 그러면은 다시 육십 선이 쌍봉이니까 요 자리도 매도죠. 매도. 자, 매도. 자, 매도 일, 이, 삼, 사, 오 파동까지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십 선 턴, 요건 육십 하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파워 육십, 요 자리가 매도죠. 육십 하방이 매도. 육십 하방 매도. 자, 육십 하방에 하나, 둘, 삼 파에서 이십 비시거나 이십 선 아래 오 상방, 요건 무조건 청산이죠. 여기 들어간 거는 여기서 무조건 청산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턴. 자, 육십 또 하방 또 걸렸죠. 자, 이거 좀 당겨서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자리도 또 육십 하방입니다. 그죠? 육십 하방. 자, 요 자리는 우리가 요렇게 파워 육십이 나오면은 들어가면 되는데 없었죠. 그러면은 원래 육십 선이 꺾이는 캔들, 이 꺾기 캔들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여기가 일단은 우리가 신호를 볼 수 있겠네요. 이십 선이 턴, 여기. 만약에 내가 꺾기 캔들에 못 들어가겠다. 그러면은 어, 파워 육십도 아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이 신호는 하지 마세요. 그냥 제끼면 되죠. 이 육십 하방 그냥 흘려보내면 됩니다. 모든, 모든 차트, 모든 패턴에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조금이라도 느낌이 이상하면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충분히 기다렸다가, 매매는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기다림. 내가 제일 이길 수 있는 자리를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요 자리도 충분히 기다렸다가 그러면 안 하면 되죠. 만약에 들어갔으면은 요 꺾기 캔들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요렇게, 요거는 이십이 쌍바닥이니까 육십이 턴 하겠죠. 자, 만기 때는 우리가 들어가도 되지만, 어, 만기가 아닐 때는 들어가지 않죠. 자, 만기일 때는, 어, 이십 쌍바닥 쌍봉도 신호지만 그게 아닐 때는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요거 이십 상방이니까 매수. 자, 삼 파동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건 청산 되겠죠. 다음에 여기도 매수가 되겠죠. 여기는 매수해서 내려왔기 때문에 요거는 해지가 되겠네요. 해지 이후에 다시 매수 올라가서 일단은 정리, 그죠? 올라갈 때 정리하면 되겠죠. 자, 이 자리 이십 상방이니까 매수 이후에 올라갈 때 정리. 만약에 요 비씨로 본다면은 또 상관없습니다. 이거를 만약에 내가 나는 어, 이 캔들을 비씨 캔들로 봐서 여기 들어간 거를 만약에 위로 갈 때 정리 못했다. 그러면 내려오면은 또 해지 들어가주면 됩니다. 다시 올라가면 또 해지 들어가주고요. 그래서 올라갈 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항상 해지 들어갔을 때는 뭐 내가 수익 내겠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어, 손실을 줄인다는 마음으로 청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지 들어갔을 때 좀 찝찝하면 계속 기다리세요. 양쪽만, 양매수 들어가서 계속 기다리세요. 완벽한 신호가 나올 때까지. 자, 양매수 들어가서 충분히 기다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쌍봉에서 이렇게 해서 이건 하방에 해당되겠죠. 이 자리는 하방이니까 매도고요. 자, 좀 당겨서 보면, 자, 요 자리죠. 자, 요 자리 이십 선이 요렇게 하방 자리 매도죠. 매도. 자, 충분히 요런 거는 뭐 먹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백사십 선에서 챙겨주면 되고요. 일단 파동이 보시면은 뭐 하나, 둘, 뭐 셋, 넷, 다섯. 그죠? 그리고 좀 더 갔죠. 연장 파동 할 땐 따라 들어가서 구 파동에서 챙겨주면 됩니다. 기본은 오 파, 연장은 구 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 파, 구 파. 자, 여기도 육십 하방이네요. 여기도 육십 하방 꺾기 캔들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꺾기 캔들. 파워 육공이 없으니까 꺾기 캔들에 파워 육공이 완전 먼저 나오면 파워 육공이 들어가는 거고요. 꺾기 캔들 먼저 나오면 꺾기 캔들 들어가는 겁니다. 자, 꺾기 캔들. 다음에 여기 이십 하방 매도. 자, 여기부터는 수급이 뭡니까? 수급이 삼 일체니까 육십 선 꺾이는 패턴. 자, 오, 얘가 일, 이, 삼, 사, 오. 오 파동까지 들고 가야 되죠. 자, 오 파동이거나 또는 이십 선 위에 오 상방 나올 때까지 들고 갑니다. 자, 그런데 내가 요 자리를 오 상방으로 봤다 하면은 요 자리에서 청산해 주면 돼요. 그러고 다시 꺾일 때 매도 또 들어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일, 이, 삼, 사 아직 파동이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 파동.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만약에 여기가 요렇게 찜찜하게 좀 찜찜하다 싶으면은 내가 여기 들어간 거는 여기 청산하세요. 그냥 청산하시고 다시 들어가면 되죠. 오 파동 아직 한 파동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뒤에는 뭐 쌍바닥이니까 의미가 없고요. 자, 중방 마지막에, 자, 이것도 뭐 세 시 이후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틱만 보고도 충분히 일단 매매가 어느 정도 가능은 한데, 우리가 좀 더 확실하게 안전하게 하려면은 항상 오 분봉하고 연, 같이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오 분봉하고. 그리고 기준은, 기준을 꼭 지켜야 됩니다. 오 분봉에 대해서 기준. 이십 선, 오 선 아래일 때는 매도인데, 얘가 엇박자일 때는 엇박자 구간 오에 오 방향 매수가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기준만 지키면은 아무 문제 없이 매매가 됩니다. 그리고 세 시 후에는 매매를 하지 않는다. 웬만하면 두 시 전에 매매를 끝낸다. 요거만 지켜주시면은 매일매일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보통 뭐 나중에는 하루 오십 하면은 한 달이면은 천이죠. 그러면은 억대 연봉이 되는 거예요. 자, 보통 삼천 계좌 가지고 한 하루에 삼십 정도 실력이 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뭐 하루에 내가 뭐 이십만 먹어도, 그죠? 뭐 적은 건 아니죠. 자, 그렇게 해서 시작하다가, 그러다가 어, 양매수 있는 날 아니면은 뭐 어떤 그 이벤트가 있는 날은 좀 더 우리가 보너스를 탈 수가 있죠. 어, 에프오엠씨라든가 아니면은 우리만 휴일 있는 날, 그런 날 양매수하면은 보너스를 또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위클리, 위클리 목요일 만길 때 장대 전날, 전날 장대 양봉이나 음봉이 나왔을 때 그때는 우리가 그 양매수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